9월 9일 화요일 도착하는 오늘의 러시아대게 킹크랩 시세 안내드립니다. 재구매 1위 마가단 선어자숙대게 1kg당 2만원대 공급 중입니다. 또한 항상 없어서 못파는 선어자숙 킹크랩도 1kg당 5만원대로 공급합니다. 참고로 오늘은 한국인 선호도 1위 마가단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의 품질이 평소보다 좋은 편입니다. 품절전 구매하시면 9월 9일 화요일 도착 보장합니다. 이번주 날짜지정 수령시 실시간 채팅이 가능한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2025년 9월 초 여름 막바지 성수기가 되면서 가정 외에도 전국 휴양지, 리조트, 펜션 등으로 배송되는 물량이 많습니다. 동해수입 현지 통관 시 발생한 너무 아까운 선어자숙 대게와 블루 킹크랩이 소량 있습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껜 개이득. 이미 현지 가격은 많이 올랐지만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 초특가 공급합니다. 선어자숙 상품의 경우 가성비가 좋아 가격도 저렴하지만 끓는 물에 5분만 살짝 데쳐서 드시면 되는 간편한 조리 때문에 판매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역대급 가격 놓치면 후회. 9월 9일 화요일 도착하는 오늘의 특가. 1번 마가단 조어 재구매 1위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1kg당 34,900원 x 28,900원. 이번 올해 최저가. 없어서 못파는 선어자숙 킹크랩 한 마리 2.5kg, 3.5kg 사이즈 리뷰 특가 1kg당 63,900원 x 56,900원. 3번 가성비가 급냉자숙대게 다리 섹션 이 가격 실화 리뷰 특가 1kg당 27,900원 x 21,900원. 4번 가성비 선어자숙 홍게 소사이즈 7마리에서 11마리 사이 3kg에 29,900원 무료 배송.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별한 음식, 가성비 좋은 대게와 킹크랩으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9월 둘째 주를 시작해보세요.